안녕하세요 여러분, 운이에요. 자, 오늘 해볼 로블록스 콘텐츠는 슈퍼히어로 시뮬레이터. 어, 마블이나 디씨에 나오는 슈퍼히어로들 능력을 골라서 어, 뭐 또 주워다 팔고 그런 것 같은데, 어, 여기는 지금 슈퍼히어로들의 아지트인 것 같은데, 요거는 보물 금괴랑 막 동전들이 떨어져 있고, 이거는 슈퍼히어로들 어, 컴퓨터인 것 같고, 음, 이거는 뭐야? 이거는 헐크인가? 아, 이 사람 슈퍼맨이네. 어? 슈퍼맨, 배트맨. 이 사람은 뭐지? 아, 토르도 있고. 음, buy. 구매가 현재 플레이어, 플레이어 가방이네요. 아, 스파이더맨. 아, 수트. 수트가 담겨있는 가방인 것 같아요. 아, 스파이더맨 능력이 체술, 그리고 거미줄 날리는 거 있고, 블랙 위도우는 체술하고 권총, 슈퍼맨은 어, 눈에서 레이저 나가는 거네. 오, 그리고 슈퍼 펀치, 캡틴 아메리카. 이야, 박스 멋있다. 캡틴 아메리카 그 방패 있는 그 무디 참 예쁘죠. 어, Shield Bash, 어, Shield Throw, 아이언맨은 Palm Rocket, Chest Beam 이렇게 있네요. 아, 그 다음 배트맨 등급, Martial Arts, Bat Shuriken, 그 다음이 토르, 토르의 망치, 그리고 라이트닝 스트라이크, 그 다음 헐크, 헐크 펀치, 헐크 스매시. 아, 헐크 괜찮다. 헐크가 보자, M이 백만이니까 육천오백만. 많이 모아야 되네. 데니스. 데니스는 이 게임 개발자 이름이던데 개발자가 <laughs> 슈퍼히어로로 나왔네요. 고양이 폭탄, <laughs> 마샬아츠. 고양이 폭탄은 뭐야? 되게 귀여운데? <laughs> 그리고 타노스. 아, 인피니티 스냅, 그리고 인피니티 빔. 오, 야, 인피니티 건틀렛 멋있다. 타노스는 로벅스로밖에 구매를 못하나봐요. 음, 그리고 개발자 전용 이 수트도 로벅스로 구매하는 거고. 야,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? 어? 야, 이거 참 왜 이렇게 비싸대? 음, 슈퍼맨까지는 무리 없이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해볼게요. <laughs> 자, 여기서 아, 이 악당들을 처치하는 거구나. 동전 하나 먹으면 백 원. 오, 자, 펀치가 일 번이네요. 음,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. 자, 그러면 뭐야? 얘들 반격을 안 하네? <laughs> 잠깐만, 반격을 안 하잖아. 어, 시프트 달리기도 안 되고, X를 눌러야 되나? 안 되고, Z, C, V 다 안 되는데? 달리기가 없네요. <laughs> 되게 단순하게 만들었네. 자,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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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내 펀치를 받아라.
이 범죄자들. 자, 어? 여기는 어디지? 그 다음 지역이 뭐야 여기? 감옥인가? 감옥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평화로운데. 아, 감옥 맞네. 사람들이 죄수복을 입고 있어요. 호호호. 오호라. 보스 한번 때려볼까요?
아, 보스도 반격을 안 하네. 보스 한번 찾아볼게요. 오, 이 해골 먹어. 일단 해골 하나 먹고. 아, 가방이 가득 차서 안 주워지네. 일단 팔고 와야겠다. 오케이, 팔고. 어, 한 개에 십 원씩 주네요. 음, 호호라. 자, 동전 먹고, 해골 주우니까 열 개 오르고. 오케이.
자식. 체력이 다섯 배니까 한 다섯 배는 줄 것 같은데. 그러면 한 번에 오십 개씩 주나? 오, 뭐야? 얘 갑자기 왜 죽었어? 아, 얘가 스틸했구나. 야, 이 매너 없는 자식. 내가 다 때려놓은 걸 스틸하더니. 안되겠다. 나도 능력을 빨리 사야겠어요. 일단 마을로 가서 어, 이거 팔고 천오백 원이 있으니까 음, 아, 스파이더맨도 비싸다. <laughs> 자, 얼마야? 사천 원? 비, 되게 비싸네. 오케이, 알았어. 자, 사천 원을 빨리 한번 모아볼게요. <laughs> 자, 지금 사천 원이 됐으니까, 어, 오천백 원이 됐으니까 요 사천 원짜리 스파이더맨을 한번 구매해 볼게요. 아, 이렇게 죽고 다시 태어나는 거야? 오, 야, 슈퍼맨 멋있네. 어? 아니, 슈퍼맨이래. 어? 스파이더맨 멋있네요. 기본 공격이, 아, 속도가 엄청 빠르네. 그리고 어, 이 번 뭐야? 아, 데미지가 팔십 들어가네요. 오, 세다 세다. 세기는 한데 날아가는 게 영 엉망인데. 여기는 몬스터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맞추기가 조금 까다로울 것 같아요. 이거 봐. 야, 얘는 뭐야? 야, 아이언맨 머리 왜 이렇게 커? <laughs> 잠깐, 아이언맨 머리가 스파이더맨의 세 배는 크네요. 이야, 머리 하나는 잘 만들었네. 어? <laughs> 아이언맨 머리는 되게 잘 만들었어요. 자, 보스를 잡으면 오십 개, 그쵸? 음, 뭔가 특별할 게 없는데 그러면. 야, 이거 한정판이라고 요걸 또 팔아, 팔아가지고. 오호라. 일단 팔고 배틀! 배틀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 중에 살아남는 거네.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거고. 이거 뭐야? 다 헐크인데 나만 스파이더맨이야. 어? 도망다니면서 이거나 싸야겠다.
따라오지 마! 따라오지 마! 어, 무서워. 피가 안 깎여. 야, 이 사람 피가 몇이야? 피가 안 깎이네. 우와! 오, 호라. 어, 지금 이게 <laughs> 우리가 녹화 시작할 때 기준으로 어, 삼천 명이 플레이하고 있어서, 아, 이천팔백 명인가? 네, 이천팔백 명이 플레이하고 있어서 또 대단한 게임이 하나 나왔나 싶어서 잠깐 들어왔는데, 해보려고 한번 들어왔는데, 어, 마을까지는 괜찮았어요. <laughs> 마을까지는 괜찮았는데 나가보니까 특별한 콘텐츠가 없어요. 특별한 콘텐츠가 없고 그냥 열심히 동전을 주워서 팔고 돈 모아서 또 그 다음 히어로 능력 사고 뭐 히어로 스킬 레벨업하고 그렇게 해서 마지막 이제 헐크까지 구매하는 게 목적인 게임이고, 그리고 요 피브이피 존 가가지고 어 다른 사람들하고 능력을 가지고 싸우는 그게 지금 전부인 것 같은데, 어 우리가 기대를 하고 들어왔지만 어, 너무 기대 이하인 것 같아서 음, 리뷰는 요 게임은 짧게 끝내도록 할게요. 에이, 재밌는 게임인지 좀 알아보고 할걸. 우니는 개인적으로 어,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스타일의 게임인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감사.